노즐 압력 삼 점 오 바의 강력한 고온 스팀. 처음의 강력함을 끝까지 유지시켜주는 아리에떼의 보일러 기술. 본체와 함께 따라다니는 하단의 노즐 수납 공간. 청소, 살균, 원하는 공간을 다양한 멀티 노즐로 다양한 활용. 바닥은 기본, 소파, 쿠션, 카펫 등 청소하기 어려운 곳까지 찌든 때로 가득한 공간은 물론 우리 아이 용품 살균도 오케이. 노즐 압력 삼 점 오 바의 강력한 고온 스팀 분사로 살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테스트 완료. 천육백 밀리리터 물통으로 장시간 청소 오케이. 강력한 고온 스팀 분사로 집안 구석구석 묵은 때까지 깨끗하게. 차원이 다른 당신의 스팀 청소기 아리에떼 X 베이퍼 디럭스.